소형차는 왜 여기서 받는 거지? 지역에 있는 공업사 같은 데 받으면 간단한데. 여기 오면 시간 뺏겨, 돈 뺏겨. 또 이런 데는 또, 어, 시간이 많이 걸려. 공업사, 동네 공업사는 금방 하는데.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관광버스 승기사입니다. 오늘도 관광버스 승기사 찾아서 대단히 감사드립니다. 아, 여기는 한국교통안전공단, 예, 자동차 아, 아, 검사 맡으러 왔습니다. 검사. 여 검사 때마다 여 골치 아파 죽겠네. 또 매연이 나온다고 해가지고 또 매연 또 마우라 소음기 또 뭐 털어가지고 돈 사십오만 원 또 까먹고 오고, 또 뭐 오일 갈고 뭐도고 차 연식되니까 돈이 억수로 들어가네. 이제 재검 받은데 또 합격 할란가 안 할란가 모르겠어요. 안 되면 또 가야지. 검사를 받고 차고로 갑니다. 검사는 합격했고요. 매연이 좀 십오 퍼센트까지는 봐준다고 하는데 이십오 퍼센트 나왔다고 그러는데 이해가 안 가?
좌측 차선을 주행하세요.
지금은 몇 프로 나오냐고 또 물어보니까 구 퍼센트 나왔대.
좌측
그래서 이제 다음에 검사 받으러 갈 때는 연료 첨가제를 꼭 넣고 가야겠어.
우측 차선을 주행하세요.
연료 첨가제를 넣어야지 합격할 것 같아. 내일은 또 이박 삼일로 수학여행 있습니다. 지금은 저 학생들이 수가 적으니까 한 반에 뭐 이십 명, 이십오 명 막 그러니까, 아, 학생들이 다 이십팔 석 리무진으로 가더라고.
사십오 석 그것은 옛날 말에 수학여행단들 에, 보면은 이십팔 석으로 가요. 옛날같이 그 사십오 석 빡빡 채워가지고 갔죠. 한 반에 그때는 막 육십 명, 칠십 명까지도 되고 막 그랬죠. 그때는 수학여행 가도 막, 그 막, 방에서 막 떠들고 잠도 안 자고 또 저 선생님들이 또 복도에가 있다가 이놈들 나오는가 보고, 어? 너 매점 가냐 뭐더냐, 그럼 매점까지 가면은 또 따라가서, 응? 밖으로 못 나가게 문 잠가 놓고 그랬습니다. 하도 이놈들이 말 같은 옛날에 덩태가 크죠. 고등학생만 해도. 거기다가 또 캠프파이어 또 해주죠. 레크레이션 캠프파이어 그 원래 그 호텔 앞에, 예, 거가 그 레크레이션 그 캠프파이어 하게끔 장작불 펴놓고 노래 부르고 막 교정 선생님, 교관 선생님 놀려먹고 그랬습니다. 요새는 그런 거 없어졌어요. 예, 코로나 이후에, 예, 많이 없어졌고, 또 세월호 그 전에 세월호 그 후로 수학여행단들이 확 줄었어요. 옛날엔 그전은 그 전두환 그 시절 그때만 해도 그 무조건 학교에서 무조건 수학여행이, 예, 가게 교육청에서 이렇게 어, 제도화 됐었어요, 그때는. 근데 지금은 이제 교장 자율에 맡긴다고 하더라고요.
오늘은 하늘이 아주 파래.
교육청, 어, 그래서 권장은 하는데, 에, 교장 선생이 자율에 맡기고 한답니다.
나의 앞에 있는 네 모습도 눈부시기만 해. 세상은 따뜻해.
그 세월호 이후로, 어, 이렇게 학교 일들이나 이런 것이 확 줄었어요.
나의 곁에 있는 너로 변하지 않는 네 모습으로 난 늘 행복해.
그때는 이제 뭐 이렇게 단체로 삼백 몇 명이나 죽어버리니까 무섭죠.
우리 같이 한 시간들 때론 힘든 적도 있어.
그래서 교육청에서 학, 학단 수학여행은 가지 마십사 하고 내려왔어요.
그래도 우린 늘 웃어주고 이해했잖아.
그래서 이렇게 많이 모이는 거 이런 것은
때론 오해하고 서로 미운 적도 있지만 시간은 또 우릴 기다려주고 지켜줬잖아.
또 옛날에 또 그 부산서 창녕터널인가요? 창호터널에서 관광버스들도 연쇄 충돌사고가 났거든요. 연쇄 그 같은 회사끼리 추돌사고가 나가지고
내게 너의 존재는 마치
그때 이후로는 대열로 가지 마라. 차들이 대열로 안 가도 되거든요. 요새는 내비게이션이 있어가지고. 근데 또 고참들이 또 뭐 회차로가 안 따라오냐 막 야단 맞거든요. 그래서 대열로 막 바짝바짝 따라가다 보니까 앞에 그때 당시 터널에서 앞에 차가 정차돼 갖고 있는데 뭐 승용차가 뭐 끼어 들어와 버렸다. 그래서 그 승용차 피하기 위해서 일 호차가 뭐 큐브를 이렇게 때려버리니까 이 호차, 삼 호차, 사 호차 뭐 그대로 받아가지고 그 와중에 또 불도 났다네. 그래서 애들이, 학생들이 좀 많이 다치고 사망사고가 있어가지고 그 후로는 이제 대열로 못 가게 세 대까지는 가겠네. 그래서 한, 한 학년에 에, 학교가 이렇게 뭐 아홉 클래스, 열 클래스 있어도 어, 세 대씩 갑니다. 세 대씩. 수학여행 옛날같이 이렇게 쭉 몰려간 거 아니고 많이 가야 세 대, 세 대 이하로. 그리고 세 대도 가더라도 이렇게 막 붙여서 가면 안 돼. 좀 떨어져서 한 이백 미터, 오백 미터 떨어져서. 옛날에 저 수학여행 가면은 어, 차비가 안 좋아갖고 좀 등한시 했거든. 우리가 안 가려고 그랬거든. 여기 지입차가. 근데 지금은 이제 차비가 좋아요. 차비가 일반 어, 산악회 요금보다 더 좋습니다.
사람이 되어 언제나 나의 곁에 늘 있어줘. 내게 너의 존재는 마치 공기와 같아.
자, 차고에 왔습니다. 차고에 왔어요.
햇살과 같아.
자, 우리 이 층 버스도 열 거요.
나에게 더 깊은 사랑이 되어 언제나 나의 곁에 늘 있어줘.
짐칸에 새로 짐칸에 새로 장판을 하나 깔았습니다. 근데 검사 맞고 오니까 뭐 이런 데다 이런 데다 막 공구 같은 거 올려놔 버리니까 아주 더러워졌네. 닦아갖고 또 내일 또 학생들 가방 같은 거 실을 건데 깨끗이 갖고 가야죠.
변하지 않는 네 모습으로 난 늘 행복해.
우리 같이 한 시간들 때로 힘든 적도 있어.
저는 저 전자레인지도 하나 갖고 다녀요. 그 라면 같은 거 끓여 먹을 때 저 전자레인지가 필요하더라고요. 통닭도 어, 데워서 먹고요.
때론 오해하고
전자레인지 임박타 이 점 오 킬로그램짜리 채워가지고 다녀요.
시간은 또 우릴 기다려주고
아, 여러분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대단히 감사드리겠습니다. 관광버스 승기사였습니다.
마치 공기와.